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이천이십오 년도를 여러분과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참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참 좋으시죠? 그렇죠? 저와 함께 하루를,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시죠? 그렇죠? 네, 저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찾으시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제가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새로운 해를 앞두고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여, 듣는 마음과 또 깨닫는 어, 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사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한 해를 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십 대 때를 돌아보면 어, 새해가 되면 새로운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이런저런 많은 계획들을 좀 세웠던 것 같습니다. 새해가 되면 새해부터는 새벽기도 나가야지. 어, 새해가 되면 성경 일독을 꼭 해야지. 또 새해가 되면 새벽 일찍 일어나서 운동해야지. 뭐 이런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어떠냐면 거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래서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삼십 대가 되면서부터는 새해가 돼도 새해 계획들을 세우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계획을 세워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계획 없이 한 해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사십 대가 되니까 새해가 되었다는 자체를 까먹어 버렸습니다. 벌써 일 년이 지났네. 아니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야?
별로 시간의 변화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별로 생각하지 않고 살게 된 것 같아요. 하루하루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새해에 대한 기대감, 또 새해에 대한 소망 없이 그냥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를 앞두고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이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까? 새로운 한 해를 향한 기대감이 여러분에게는 혹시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진짜 새로운 시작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사실 성경의 시작은 시간 순으로 보게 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죠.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선언에서부터 성경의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시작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아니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가 사실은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어떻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은 정확하게 이때를 기점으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난 순간부터 아브라함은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달력의 숫자가 바뀌었다고 우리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새해 동해바다에 가서 떠오르는 토양, 태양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었다고 해서 우리가 새롭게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린 여전히 그렇게 한다고 할지라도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는 삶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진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정확하게 하나님을 만나기 전과 하나님 만난 이후로 정확하게 나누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은혜가 여러분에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진정한 새로운 한 해를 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가? 삶에 익숙한 자리를 떠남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는 그 부르심을 따르기 위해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이야 고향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일상적인 일이 되어버렸지만 아브라함 당시에 가족을 떠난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흔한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가족을 떠난다는 자체가 생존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씨족 사회였기 때문에 족장을 중심으로 가족들이 모여 살았었고, 그러면서 서로의 끼니를 해결했고, 때론 다른 부족과의 다툼이 있었을 때, 전쟁이 있었을 때 씨족끼리 함께 힘을 모아서 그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그 가족을 떠나서 홀로 살아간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은 메소포타미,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지였습니다. 여러분, 문명의 중심지의 공통된 특징이 무엇입니까? 굉장히 많은 넉넉한 수량의 강이 흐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강으로 인해서 농사가 발달되고, 농사로 인해서 많은 양의 곡식이 축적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면서 많은 다양한 문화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살던 곳은 굉장히 가난한, 못 사는 그런 곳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 만큼 굉장히 부유하고 살기 좋은 곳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은 그곳을 떠나고서야 비로소, 비로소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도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였습니다. 칠십오 세 때면 어느 정도의 나이입니까? 이제 손주나 보면서 사실 인생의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될 때가 바로 인생의 칠십오 세의 나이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때 자신이 평생 살면서 익숙해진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삶에 익숙한 자리를 떠남으로써 우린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중에 과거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과거의 한, 한 가지 그 사건, 과거의 한 가지 실수를 기억하면서 그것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미쳤지? 내가 만약 이런 선택을 하지 않고 다른 선택을 했다면 내가 지금과 같은 어려운 삶을 살지 않아도 됐을 텐데 왜 내가 하필이면 잘못된 선택을 해서 내가 지금까, 지금 이런 고생스러운 삶을 살고 있나? 계속해서 과거를 생각하면서 과거에 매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지 못하고 내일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는 먼저 우리의 과거, 특별히 실패한 과거의 삶을 떠나버려야 되는 겁니다.
또 우리는 불순종의 자리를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불행의 시작은 불순종에서부터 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충분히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다시 무엇인가 복을 추구할 필요가 없는 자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가 불행한 인생의 제자리를 계속해서 맴돌고 있다고 한다면 우린 돌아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의 불순종의 고리를 끊어버리고 그것을 떠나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게으름의 자리를 떠나야 됩니다. 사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지 몰라서 못 사는 경우도 있겠지만 알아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죠. 왜요? 우리 안에 있는 그 게으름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지만 그 게으름 때문에 살지 못하면서 우리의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년 한 해는 우리 안에 있는 게으름을 다 몰아내고 일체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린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므로 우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냥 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주신 약속은 사실은 아브라함이 이해할 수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현실성이 없는 그런 약속들이었습니다. 먼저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지금 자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아이를 낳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큰 민족을 이루겠습니까? 무슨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떠나는 곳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아무런 연고도 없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곳으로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아브라함의 이름이 창대하게 될 수 있을까요? 또 아브라함에게 복이 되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복이 되기는커녕 지금 상황에서는 누군가의 도움이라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아브라함이 지금 상황에서 다른 사람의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이 이해하기에 참 어려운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그리고 믿음의 여행을 떠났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만났고 또 삶에 익숙한 자리를 떠나서 새로운 삶을 살려고 하지만 참 인생이 막연하지 않습니까? 당장 내일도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우리의 그런 칠십, 팔십의 인생을 살아가려고 보니, 남은 수많은 인생을 살아가려고 보니 참 막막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죠. 우리의 십 년도, 이십 년도의 인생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 내가 널 인도하리라. 내가 너를 형통하게 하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구해라. 내가 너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시작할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부터 정확하게 일 년 전입니다. 일 년 전을 생각해보면 저는 다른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산 한사랑교회라는 이름은 제가 태어나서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일산을 자주 왔다 갔다 했지만 이곳을 지나가 본 적도 없고 이곳의 존재 유무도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을 믿고 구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새로운 곳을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해도 내가 다 갈 길을 예비해 두었다. 봐라, 일산 한사랑교회다. 그걸로 가면 된다. 그런 말씀 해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말씀해 주셨습니다. 재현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어디로 가든지 너의 인생은 형통할 거다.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결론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래서 제가 불행하게 되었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을 만나는 복을 누리게 되었죠. 그 여러분들과 함께 또 새해를 시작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우리의 인생, 우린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의 익숙한 삶의 자리를 떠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은 새롭게 되는 것이고 새로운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의 익숙한 자리를 떠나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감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